전자발찌를 찬 50대 남성이 대낮에 부산의 한 주택가에서 난동을 부리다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출소한 지 불과 3주 만에 저지른 범행이었습니다. 송광모 기자입니다.
부산 수영구 광안동의 한 주택가. 한 남성이 흉기를 들고 경찰과 대치합니다. 경찰이 테이저건까지 발사했지만 두꺼운 옷에 튕겨나와 버렸습니다. 결국 경찰관 서너 명이 달려들어 겨우 제압합니다. 난동을 부린 사람은 57살 김모 씨로 출소한 지 3주 만에 다시 교도소로 가고 싶다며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2년 전 성범죄로 전자발찌까지 찬 상태였습니다.
예, 먹고 살기 힘들고 해가지고 교섭하고 싶어요. 묻지마 폭력이.
검거 직전 김 씨는 인근 부동산에 침입해 돌을 던지고 흉기로 직원들을 위협했습니다.
바로 벽돌로 퍽 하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들어오는데 칼 꺼낼 때 저랑 그 머리 맞으신 그분은 구석이라서 어떻게 오도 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죠.
보시는 것처럼 이 유리창은 완전히 산산조각 났습니다. 이 남성은 이곳을 쑥대밭으로 만들기 전에도 인근 상점에서 난동을 부렸습니다. 경찰은 김 씨에 대해 특수공무집행방해, 재물손괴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입니다. MBC 뉴스 송광모입니다.